시온이 하온이 담양 죽녹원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 우리 기분이 좋아 보여요. 시온이 잡아봐라. 시온이 잡아봐라. 여기도 꽃이 있네. 예쁘네. 거기 꽃 있네. 예쁘네. 나비야 하온아, 나비. 와, 나비 날아갔다. 나비 잘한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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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엄마 일어나.
<laughs>
사랑해요 해. 사랑해요.
꽃받침, 시온이 꽃받침. 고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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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그거 뭐야? 득템했네, 득템. <laughs> 모과예요, 모과. 우와, 대나무야, 대나무. 연못 물도 봐, 물. 물. 연못 분수도 보자. 떡갈비 먹으러 왔어요.
칼.
떡갈비 맛있게 해주세요. 고기 먹으러 왔어요. 했어, 했어, 했어. 우와, 맛있겠다. 우와, 닭갈비 맛있겠다, 시온아. 얼른 주세요.
어우, 잘 먹어.
어구, 잘 먹어. 맛있어요? 어때?
아니야, 시온이 먹어봐. 앙 먹어봐. 어우, 맛있겠다. 이거 누가 사줬어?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 하온이. 너무 커, 알았어.
맛있어요? 시온이 하온이 감기가 나아서 먹는 거예요. 아이 잘 먹어요. 아빠도 좀 먹을게요. 아빠 먹을게요. 왜 안 돼? 아빠 먹을게요. 아빠 주세요. 너 혼자 다 못 먹어. 아빠 주세요. <laughs>
시온이 해봐. 시온이 엄마 노래 불러줘, 처음부터.
반짝반짝 작은 별
야, 너 음치야. 너 음치야. 누구 닮았어? 너 구서진 닮았지? 음치지? 음치야, 음치. 음이 없잖아, 노래.
시온아, 식탁 마음에 들어? 식탁이 아니고 책상, 책상. 이제 공부 책상이에요. 시온이 여기서 그림도 그리고 책도 읽고 공부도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박수! 우리 하온이가 이제 여기서 스스로 블록을 놓고 공부하겠대요. 하온이 잘했어. 하온이 머리 잘랐대. 와, 머리 자른 것까지 기억해, 시온이가. 먹기만 하네.
거의 밥그릇이죠?